여러분 반갑습니다. 제 영상이 처음이신 분들은 영상 아래 종목 발굴 및 매매 전략, 여기서 더보기를 클릭을 하시면 추천 종목, 관심 종목, 특징 종목 및 테마주라고 있고요. 단기 수익 매매 전략, 이 내용을 정확하게 한번 읽어보시고 맨 아래 보시면은 상승장 하락장 상관없이 구십오 퍼센트 상승 가능한 슈퍼개미 브이브이아이피 검색기 매매 전략 실전 투자하실 분들은 꼭 시청하시고 매매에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멤버십 회원님들은 채널 홈에서 재생 목록을 클릭을 하시면 멤버십 안내 영상을 꼭 시청해 주시고 커뮤니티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 회원 전용 동영상을 매일매일 저녁 아홉 시에서 열한 시 사이에 업로드가 되니까 꼭 시청하시고 다음날 대응 잘 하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브이아이피 플래티넘 회원님들을 위한 전용 영상을 하나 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영상에서 삼성전자에 대한 설명을 간단하게 드렸습니다. 우선적으로 미국과 중국에서는 무역전쟁을 하고 있고 미국과 유럽 국가들은 화웨이 장비를 퇴출을 하려고 합니다. 거기에 대한 가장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 두 종목을 선별을 해봤습니다. 반드시 매수를 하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장중에 이이삼 기법이나 혹은 추세가 좋은 구간이 나온다면 저점에서 매수가 가능한 종목들로 압축을 해봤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테스나입니다. 테스나의 경우에는 신고가를 만들었고 전일날 외국인과 기관들의 대량 매도로 인해서 윗꼬리를 달면서 조금 밀려있는 모습입니다. 어, 테스나의 경우에는 시스템 반도체 어, 부품 관련주입니다. 자, 재무 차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사상 최대 매출액과 사상 최대 영업이익, 사상 최대 당기 순이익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정부에서 지원을 하는 업종이고 유보율은 사천 퍼센트를 넘어가고 부채 비율은 백십 퍼센트로 회사 재무구조가 굉장히 좋은 회사입니다. 주력 납품 업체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두 기업이 어, 가장 큰 거래처가 됩니다. 테스나의 수급을 잠깐 살펴보면 외국인과 기관들이 어, 쌍끌이 매수를 하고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전전일날 경우에도 외국인과 기관들이 대략 십삼만 주 이상을 매수를 했고 전일날 시장 상황이 안 좋았는데도 불구하고 외국인들이 대량 매도가 나왔지만 거의 구백사십육 주를 제외하고는 매도 물량이 없었습니다. 반면에 금융투자, 보험, 투신의 경우에는 이틀 연속 순매수가 들어오고 있고 사모펀드 마찬가지 이틀 연속 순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테스입니다. 테스 마찬가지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에 납품을 하는 최대 거래처입니다. 전전일날 신고가가 나왔고 여러분들이 항상 보시는 것처럼 기준봉과 친구 양봉이 나왔습니다. 전일날 외국인들과 기관의 대량 매도 물량에서도 양봉을 만들어냈습니다. 윗꼬리를 조금 달았지만 물량 자체가 많지 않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될 것으로는 생각이 되지 않습니다. 테스의 경우에는 반도체를 제조하는 어, 전공정 장비 섹터입니다. 실적을 잠깐 살펴보면 이천칠 년도와 이천팔 년도에 실적이 가장 좋았었고 지난해에 실적이 굉장히 저조했었습니다. 하지만 올해 정부 지원을 통해서 매출액이 크게 향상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영업이익의 경우에는 지난해에 약 삼백오십 퍼센트 정도, 당기순이익의 경우에는 약 삼백 퍼센트 이상 증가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이 분기 마찬가지 일 분기보다 매출액이 증가가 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영업이익도 증가가 됐고 당기순이익의 경우에는 일 분기보다 무려 삼백 퍼센트에 가까운 실적이 증가가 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회사 유보율은 이천이백삼십육 퍼센트, 부채 비율은 십구 퍼센트로 인터넷 장비 관련주 중에 재무구조가 굉장히 좋습니다. 돈은 남아돌고 부채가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테스 마찬가지 수급을 잠깐 살펴보면 외국인들이 사 거래일 연속 매수를 하고 있고 기관 마찬가지 이 거래일 연속 순매수를 하고 있는데 물량 자체가 굉장히 많은 물량들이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자, 두 종목 모두 화웨이 퇴출에 관한 가장 큰 수혜를 볼 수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정상적으로 어, 편입을 시킬 수는 없지만 장중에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보셨다가 매수 맥점이 나온다면 한번 공략을 하셔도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리고 플래티넘 회원님들은 어, 제가 한 달에 한두 종목 정도는 가급적 선별을 해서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 최대 백 퍼센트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로 따로 영상을 제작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말 마무리 잘 하시고 다음 주도 어, 성공 투자할 수 있도록 기대하겠습니다.